양주옥정신도시 제일풍경채 칠십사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칠십사 현관이고요. 현관에 보면은 바닥은 모던한 톤, 모던하면서 밝은 톤으로 자연스러운 돌무늬로 어, 타일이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신발장이 있는데, 신발장을 열어보면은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수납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 거울이 돼 있기 때문에 거울 보시고 나서 딱 닫으면은 깜쪽 같고 깔끔하죠. 그리고 이 옆에도 신발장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수납할 수 있고, 청정 시스템 에어 샤워기 요거 사용할 수가 있는 에어 샤워기, 요거는 유상품이니까 필요하신 분은 신청하시면 되는데 신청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맞은편에도 이제 신발장이 돼 있어요. 딱 열면은 어, 이렇게 수납할 수 있게 돼 있고요. 이쪽에도 수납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단조롭지 않게 이 옆에는 서랍인데 서랍이 되게 깊어요. 요게 또 단조롭지 않은 특이한 디자인이고, 그리고 위아래에 구분이 돼 있어서 어, 사용하기 편리하고, 가운데 서랍장이 있어서 딱 서랍을 여는데 얘가 서랍 여는 위치가 딱 맞아요. 그래서 허리를 구부리지도 않고 뭐 위에서 이렇게 열 필요도 없고 서랍 여는 위치도 딱 맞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요 밑에도 이렇게 수납할 수 있게 돼 있고, 이 옆에도 수납할 수 있게 돼 있죠. 자, 그리고 이 뒤에는 작은 방이 보이는데요. 작은 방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작은 방에 지금 침대 놨고 여기 붙박이장이 돼 있어요. 그리고 답답해 보이지 않는다 했더니 역시 풀창 때문에 방이 답답해 보이지가 않아요. 칠사인데도. 그리고 이 방에는 붙박이장이 돼 있어요. 이 붙박이장은 확장, 이렇게 주황색으로 확장 시공 시 제공되는 품목이에요. 그래서 이쪽을 이렇게 열어보면은 행거 위 이 단으로 돼 있고, 저 위에 수납할 수 있게 돼 있고, 그리고 이쪽도 열어보면은 수납을 할 수 있게 돼 있죠. 그리고 저 위에 수납할 수 있게 되고 옷 걸게 돼 있고, 서랍장이 하나, 두 개 돼 있고요. 그리고 역시 문을 열면은 여기에 거울이 돼 있어서 옷 갈아입고 거울로 확인하고 이렇게 문을 닫으면은 깔끔하고 깜짝 같죠. 그리고 요거는 지금 광이 나지 않는 무광이에요. 근데 무광인데 촌스럽거나 싸 보이지가 않고 심플하고 깔끔하면서 고급스러워 보이고요. 지금 삼십 평대는 조금 그레이 톤으로 했는데 얘는 밝은 베이지 톤으로 했어요. 그래서 좀 더 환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어, 제일 풍경채는 반짝거릴 때는 무지하게 반짝거리고 또 반짝거리지 않을 때는 딱 톤을 죽여갖고 둘이 조화가 잘 어울려지게 하는 그런 아주 감각이 있어요. 어, 화장실, 공용 화장실이에요. 자, 공용 화장실은 이렇게 슬라이딩으로 닫을 수 있고 거울로 돼 있고 여기 가림막 있고 드라이기 놓는 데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는 수납할 수 있게 대리석으로 돼 있고요. 네, 역시 요거 핸드폰 이렇게 놓을 수 있는 거, 요거는 뭐 누구나 다 있습니다. 다 있는데 이제 옥정 신도시에서 처음 선보이는 거, 놀 휴지를 안에 넣는 휴지함, 얘를 싹 이렇게 되면은 우리 물 청소했을 때도 휴지가 하나도 젖지가 않으니까 엄마들이 너무 좋아하고 가족 간에 신경전 벌일 일 없어. 그리고 여기 이쪽이 두 번째 작은 방이에요. 두 번째 작은 방에 왔는데요. 아, 지금 두 번째 작은 방에 지금 연출을 이쪽 한쪽 벽을 다 수납장으로 했는데 뭐 그다지 답답해 보이지는 않아요. 그거 역시 이 창이 넓어서 그런 것 같아요. 풀창이라서. 그래서 답답해 보이지가 않고, 어, 얘 가로 세로 사이즈 한번 확인해 드릴게요. 세로 먼저 확인해 드릴게요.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네, 세로는 삼 점 일 나왔고요. 가로는 이쪽에 와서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가로 이 점 칠 나왔어요. 이 점 칠 나왔고, 어, 여기가 칠십사 제곱미터인데 작은 방이 이 정도면은 작다라는 느낌이 안 들고, 음, 서재로도 써도 되고 아이방으로도 써도 되고, 거기다가 또 제일 풍경채만의 특징 풀창으로 해서 답답하지가 않고, 우리 제일 풍경채의 그 밖에서 보이는 호수 전망, 산 전망, 단지 내 전망, 어떤 거든지 이 풀창으로 감상할 수 있게끔 창을 시원시원하게 만든 게 제일 풍경채의 특징이다.
네, 거실하고 주방에 왔는데요. 오, 얘 칠사거든요. 칠사인데 육 인용 식탁이 들어와 있어요. 오, 주방이 그만큼 크다라는 얘기거든요. 여기 지금 아일랜드 식탁도 음, 보통은 여기까지는 주죠. 여기까지는 주인데 이 짜투리 공간도 있어 보이게 대리석으로 쫙 해가지고 수-, 이렇게 이런데 미니 데스크탑 쓸 수도 있고, 이 밑에는 보면은 또 요 공간도 다 수납을 할 수 있게 돼 있어요. 여기도 돼 있고 이쪽도 돼 있고, 그래갖고 이 짜투리 공간도, 어, 아일랜드 식탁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고 수납도 할 수 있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주방 바로 옆에, 식탁 바로 옆에는 팬트리 공간이 있어요. 팬트리가 디귿자로 이렇게 수납이 돼 있는데 이게 칠십사 치고는 팬트리가 되게 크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팬트리 공간, 확장형에서 꼭 필요한 팬트리 공간이 아주 넉넉하다. 삼십 평인데 이 정도면은 뭐 삼십 평대 중반 사이즈거든요. 팬트리 크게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이쪽은 냉장고 자리고, 그리고 요거는 이제 확장형 신청했을 때 제공되는 품목으로 이렇게 여시면은 김치냉장고를 넣을 수가 있고 위에는 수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김치냉장고 없으면 수납으로 사용하세요. 그 다음에 주방. 주방도 얘가 디귿자로 돼 있어요. 동선이 디귿자로 돼 있어서 어, 칠십사 치고는 수납이 상당히 넓어요. 여기서부터 디귿자로. 얘는 위 상판은 기역자고요. 아일랜드 식탁부터 하부장은 디귿자로 돼 있었고, 어, 수납도 되게 많고 엄마들 동선 활용도 좋아요. 그리고 얘는 지금 엔지니어 스톤이라고 해갖고, 음, 회색 톤하고 자연 톤이 이렇게 섞여 있는 그런 조화로움이 있네요. 그래서 얘가, 어, 조금 안정적인 그런 톤으로 해서 주방이 지금 대리석으로 돼 있는 데가 많은데 얘를 너무 화려하게 하면 정신이 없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안정적이고 고급스럽고 자연스러운 그 엔지니어 스톤 디자인을 선택을 했어요. 그리고 보시면은 얘가 안정적인 디자인인데 이 안에 반짝반짝거림이 은은하게 있어요. 그리고 얘가 반짝거리는데 이 위에도 반짝반짝거리면 정신이 없겠죠. 그래서 얘는 모던한 톤으로, 모던하고 고급스러운 톤으로 가라앉혀 놨고, 여기 엔지니어 스톤은 은은하면서 반짝반짝하게 고급스러움을 만들어 놨어요. 그래갖고 모던함과 반짝임의 조화가 잘 어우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요런 데도 다 수납이죠.
그리고 지금 얘가 디귿자로 돼 있는데 엔지니어 스톤으로 쫙 깔아 놓으니까 주방이 더 훨씬 넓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이 옆에 보시면은 세탁실이고요. 세탁기는 여기다 놓으시면 되시고, 세탁실에 여기 환기창 있고 수납할 수 있는 수납 선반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이 뒤에 보면은 요거는 비상대피실, 비상대피실 창문 있으니까 환기시켜주면서 관리해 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오븐, 스마트 광파 오븐인데 이것도 확장형을 선택을 하시면은 제공되는 품목이에요. 어, 오븐도 좋, 좋네요. <laughs> 네, 거실에 왔는데요. 어, 거실은 칠십사 제곱미터 치고는 어, 딱 적당한 사이즈고요. 색깔도 지금 바닥 색깔이 지금 은은한 베이지 톤으로 웬만한 가구들하고 다 어울릴 수 있고 잘 맞출 수 있는 그런 톤이에요. 거기에다가 이런 벽, 벽도 음, 은은한 그레이 톤으로 해서 다른 가구들하고도 다 잘 어울릴 수 있는 색깔로 맞춰내요. 그리고 제일풍경채는 이상하게 주방하고 거실이 동선의 활용도 좋고 통일감도 있고 잘 어울려요. 그러면서 되게 고급스럽고 넓어 보이죠. 우리 손님을 초대했을 때도 어, 뭔가 집이 안정적이고요. 손님하고 대화하기도 좋게, 특히 제일풍경채의 특징, 칠십사 제곱미터도 육 인용 식탁을 놓을 수 있다는 거는 상당히 구조를 잘 뺀 거예요. 칠십사 제곱미터, 어, 이 정도면은 뭐 수납도 넉넉하고 주방하고 거실의 공간의 조화도 잘 이루어지고 있는 칠십사 제곱미터 한번 선택해 보세요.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안방에 왔고요. 안방은 지금 여기 침실을 가운데다가 연출을 해놨어요. 그거는 이제 드레스룸이 붙박이장을 안 해도 될 만큼 사이즈가 넉넉해서 그렇거든요. 일단은 안방 사이즈 먼저 확인을 하고 드레스룸으로 가보겠습니다. 안방. 여기서 저기까지 가로 사이즈. 네, 여기서 저기까지는 가로가 삼 점 삼이에요. 삼 점 삼이고요. 세로 길이는 이쪽에서 잴게요. 세로 길이. 네, 여기서 저기까지 세로 길이는 삼 점 사예요. 그리고 안방의 발코니. 안방의 발코니 왔는데요. 발코니 빨래 건조는 여기서 하시면 되시고, 그래서 위에 빨래 건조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안, 발코니 옆에 여기는 에어컨 실외기실이 있어요. 그래서 에어컨 실외기실은 여기니까 여기다 놓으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안방 화장실이에요. 안방 화장실 보시면은 이렇게 얘는 여닫이로 돼 있어서 수납을 양쪽으로 다 할 수 있게 돼 있고요. 자주 쓰는 물건들은 여기다 놓고, 여기 상판에는 자주 쓰는 물건들 놓으시면 되시고, 그 다음에 샤워부스, 샤워부스 여기 해바라기 샤워부스 있고, 그 다음에 얘는 자주 쓰는 수납장 수납할 수 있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대리석, 대리석이 지금 광택이 없는 무광으로 했는데 얘가 촌스럽지 않고 되게 자연스럽고 보이고요. 정말 돌을 갖다 붙여 놓은 것 같아요. 어, 칠십사 제곱미터인데 잘했네요. 모던하게. 그리고 바로 옆에가 드레스룸이에요. 드레스룸 들어오면은 얘도 기역자로 돼 있어서 수납은 넉넉하게 돼 있고요. 이 안에 보시면은 환기창이 있어요. 그래서 환기창에 환기 가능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이 드레스룸 안에 화장대가 있어요. 드레스룸 안에 화장대고 칠십사 제곱미터에서 얘는 색깔을 조금 베이지 톤으로 밝게 했어요. 밝게 했고요. 여기, 어, 이 위하고 벽까지 엔지니어 스톤 그 대리석으로 했고요. 딱 서랍을 열면은 수납을 편하게 할 수 있게 칸칸이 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도 서랍으로 한 칸, 또 밑에 서랍도 있죠. 이렇게 두 칸 돼 있고요. 옆에는 바로 맞은편에는 거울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에는 중문이 없는데 중문이 돼 있어서 역시 중문을 딱 닫으면은 내가 옷 갈아입고 화장하고 그런데 전혀 누구의 시선을 받지 않아도 된다. 아주 편안하게 옷 갈아입고 화장하고 하면 된다. 자, 지금까지 칠십사 봤는데요. 칠십사의 특징은, 어, 주방이 수, 되게 넓고 수납이 잘 돼 있으면서 육 인용 식탁도 놓을 수가 있다. 우리 보통 삼, 삼십 평대에 육 인용 식탁을 놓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리고 거실하고 주방하고 동선이 이어져 있고, 희한하게 제일풍경채의 특징은 거실과 주방에 잘 어울려져 있으면서 집안이 답답해 보이지 않고 넓어 보여요. 그리고 또 이렇게 거실창도 크게 해놨기 때문에 우리 제일풍경채만의 특징, 전망, 어느 곳에든지 전망을 편안하게 볼 수 있게 이 방이든 거실이든 창을 넓게 해서 답답하지 않는 그런 효과가 있고 전망을 감상하기도 아주 좋다. 그래서 나는 늘 펜션에서 살고 있는 그런 기분을 느끼게 하죠. 자, 이상 제일풍경채 칠십사 제곱미터였습니다.